안녕하세요. 오늘부터 1분따리 말씀 따라를 진행하는 원국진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이 학교 가는 길에 1분을 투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힘입어 하루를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인데요. 하나님의 영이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갈 수도 없고 주의 영이 안 계신 곳이 어디도 없다는 건데요. 여기서 스올이라는 곳은 지옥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실패하고 절망하고 넘어져서 지옥 끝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곳에서 나를 지켜보아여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9절에 보면 바다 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바다의 끝이 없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옛날 사람들은 바다의 끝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바다 끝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기 때문에 내가 안전히 거하고 주님의 오른손 안에 있다는 그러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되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절망스러운 환경에도 계시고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은 바다 끝과 같은 환경 속에서도 계십니다. 주님, 제 삶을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담대함과 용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